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담당사 양쌤입니다. 경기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체감하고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실질적으로 생활비에 보탬이 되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부에서 확정 발표한 내용으로 연금 형태로 매달 지급하는 지원금인데요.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복지24상담센터 지금 상담 시작합니다. 금융위원회는 최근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연금 형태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정책 발표했습니다. 기존 종신보험은 피보험자가 사망해야만 보험금이 지급되는 방식이었지만 이제는 최대 90%까지 생전에 연금 형태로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 정책은 고령층의 노후소득 보장을 강화하기 위한 대책으로 시행됩니다. 2025년 현재 65세 이상 인구 비율이 20%를 넘어서면서 한국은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게다가 높은 노인 빈곤율이 문제입니다. 한국의 66세 이상 노인 중 중위소득 50% 이하에 해당하는 비율이 39.2%로 OECD 국가 중에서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국민연금 월 평균 수령액은 58.8만 원에 불과하며 노후 적정 생활비 177만 원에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기존 종신보험의 비효율성도 문제입니다. 사망 후 지급되는 사망보험금은 가입자가 생전에 활용할 수 없는 자산입니다. 반면 주택의 경우 주택연금 제도를 통해 자산을 유동화할 수 있어 종신보험도 이를 본떠 생전에 활용할 수 있도록 개편되었습니다. 사망보험금 연금화 주요 내용입니다. 대상 보험입니다. 금리 확정형 종신보험, 사망보험금 담보형이 있습니다. 보험료 납입 완료된 계약입니다. 계약기간 10년 이상, 납입기간 5년 이상입니다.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동일한 경우 보험계약 대출이 없는 계약인 경우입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별도 소득이나 재산 요건이 없습니다. 만 65세 이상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은 유동화 방식입니다. 첫째, 일시금 수령 방법과 연금 수령형이 있습니다. 기존에는 피보험자, 보험 가입자와 사망 시 수익자, 가족 등에게 보험금을 한 번에 일시금으로 지급받았으나 연금형 옵션을 선택하면 매월, 매년 정해진 주기로 나눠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경 방법입니다. 보험 가입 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연금형 지급입니다. 사망보험금의 최대 90%를 연금 형태로 지급받습니다. 최소 본인이 납입한 보험료보다 많은 금액을 수령 가능합니다. 연금 개시 시점이 늦어질수록 월 수령액도 증가합니다. 다음은 예시입니다. 40세 가입자가 매월 15만원씩 20년간 납입, 총 3,620만원.
사망보험금 1억을 70% 유동화할 경우 65세 개시 시 월 18만원을 지급받습니다. 80세 개시 시 월 24만원을 지급받습니다. 서비스형 지급입니다. 요양시설 이용비, 건강관리 서비스 등 사망보험금을 활용해서 보험사가 제휴한 시설 및 의료 서비스의 비용을 직접적으로 지원받습니다. 다음으로 신청 방법 및 시행 시기입니다. 신청은 가입한 보험사에서 진행합니다. 2025년 3, 4분기 10월 중으로 시행 예정에 있습니다. 사망보험금 연금화와 기존 대출과의 차이점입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은 사망보험금 연금화는 연금 또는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고 이자 부담금이 없습니다. 상환 의무도 없고 보험금 부활이 불가능합니다. 보험계약 대출의 경우 보험금을 담보로 대출할 수 있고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상환 의무가 있고 상환 필요성이 있습니다. 보험금 부활의 경우 상환하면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대효과 및 유의점입니다. 이 제도를 변경하는 이유입니다. 고령화 사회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후자금 부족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종신보험의 사망보험금이 사망 후 지급되다 보니 노후 생활에 활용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입니다. 연금 부족 문제 완화입니다. 현재 국민연금, 퇴직연금만으로는 충분한 노후 생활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기존 사망보험금을 활용해 노후 생활비를 확보할 수 있도록 유동성이 증가됩니다. 보험 소비자 선택권이 확대됩니다. 기존 종신보험은 사망해야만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어 활용도가 낮았습니다. 보험금을 유동화하여 생전에 활용할 수 있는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혜택이 있을지 혜택이 있는 경우와 혜택이 크지 않은 경우를 나누어서 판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혜택이 있는 경우입니다. 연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기존 사망보험금을 활용해 추가 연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유동성이 부족한 경우 사망보험금을 일부 유동화해 노후 의료비, 생활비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 장기간 연금 수령이 어렵다면 연금 수령 기간을 짧게 설정해 높은 월 지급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혜택이 크지 않는 경우입니다. 사망보험금이 크지 않는 경우는 일부만 연금화하면 월 수령액이 크지 않아서 실질적인 도움이 부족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등 복지 혜택을 받고 있다면 연금 수령액이 소득으로 잡혀 수급 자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존 연금이 충분하다면 연금 전환 시 연금액이 낮아질 수 있어 굳이 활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부작용 및 단점입니다. 사망보험금이 줄어들어 가족이 받는 금액이 감소합니다. 원래 사망 후 유가족에게 지급될 보험금 일부를 연금화하면 유족이 받을 사망보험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사망보험금을 상속재원으로 활용하려는 경우 불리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 유리한 구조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사망보험금을 미리 지급하면서 이자를 감안해 연금 지급액을 조정하므로 고객이 기대하는 것보다 적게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연금 전환 시 적용되는 이율이 낮으면 연금화 금액이 적어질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등 복지 혜택이 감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연금으로 받으면 소득이 간주될 가능성이 높아 기초연금, 생계급여 등의 복지 혜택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히려 연금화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경우가 있습니다. 긴급 상황의 경우 목돈을 받을 수 없는 문제도 있습니다. 원래 사망보험금은 목돈으로 받을 수 있지만 연금화하면 한 번에 큰 금액을 받을 수 없어 긴급한 재정 상황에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누구에게 유리할까요? 노후 생활비가 부족한 사람에게는 연금 부족을 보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이 좋고 오래 살 가능성이 높은 사람에게는 연금화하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기존 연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추가적인 연금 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복지 혜택을 받는 사람에게는 수급 자격이 박탈될 수 있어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자녀에게 큰 사망보험금을 남기려는 사람에게는 연금화하면 유족이 받을 보험금이 줄어들어 불리할 수 있습니다. 목돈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연금화하면 한 번에 큰 금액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기대효과입니다. 노후소득 보장이 강화됩니다. 노후소득 보장이 강화됨으로 국민연금 부족 문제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유휴자산을 활용해 기존에 활용할 수 없었던 종신보험금이 유동화됩니다. 고령층 삶의 질이 개선되고 생활비 및 간병비가 충당됩니다. 주의사항입니다. 일시금 수령 불가합니다. 연금 형태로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사망보험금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상속인이 수령할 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 대출이 있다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사망보험금을 생전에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는 2025년 3분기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구체적으로 어떤 보험사가 이 제도를 도입할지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주요 보험사들이 관련 상품을 준비 중이며 준비된 보험사로부터 순차적으로 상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 이 제도는 만 65세 이상의 종신보험 계약자를 대상으로 하며 사망보험금의 최대 90%까지를 연금이나 요양, 간병, 주거, 건강관리 등의 서비스 형태로 생전에 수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제도를 실행하게 되면 본인이 가입한 보험사가 이 제도를 도입했는지 확인하고 조건에 부합한지 검토한 후 신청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추후 각 보험사의 공지나 안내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종신보험금의 사망보험금을 살아있는 동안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노후생활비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만 사망보험금이 감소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가족과 상의 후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내용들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보실 수 있는 방법, 신청하지 않으면 못 받는 정부 혜택들 복지24 상담센터에서 항상 챙겨드릴 테니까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셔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와 함께 복지 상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24시간 여러분들의 복지를 상담해드리는 복지상담사 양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